많잖아. 그래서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도 곧다. 말 한마디로 천령. 그 지금으로 말하면 엄청나게 많은 그 말 조심하라는 말들이야. 그죠? 이게 이 경전같이 좋은 우리 천수경을 배움에 있어서 먼저 이제 그 입을 먼저 밝히고 내가 가지고 있는 입으로 짓는 죄가 네 가지가 있어. 뭔 말이겠어? 어? 우리가 말하는 거짓말, 그 다음에 욕하는 거. 보살님 욕하지 마세요. 욕은 인성이에요. <laughs> 욕하는 거. 그 다음에 여기다 이 말하고 저기다 이 말하는 거. 그 다음에 아부하는 말. 이 네 가지를 이 입으로 짓는 그 악구중죄야. 우리 이거 어디 나온지 알아요? 천수경에 다 나와요. 나중에 이제 배울 건데 악구중죄 금이참회 기억나요?
예.
기어중죄 금이참회 여기가 왔다 갔다 하는 말. 양설중죄가 왔다 갔다고 기어가 아부하는 말. 아까 내가 아부하는 말. 그런 말들이 다 입으로 짓는 죄를 이제 뒤에 한 번 더 반복을 하지만 처음에 이제 처음 구업진언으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자, 수리수리 마수리 술수리 사바. 무슨 뜻이랬어요? 깨끗하고 깨끗하고 아주 많이 깨끗하니 기쁜 일이 이루어지소서 한 거예요. 이제 우리가 소위 말해서 정구업진언 수리수리 마수리인데 정구업진언 빼더라도 어디 가서 뭐 좀 잘 됐으면 좋겠고 좀 더러워, 마음도 더럽고 몸도 더러우면 뭘 해야 돼? 수리수리 마수리 술수리 사바. 그러니까 요거는 불자가 아니어도 요 진언들을 많이 알고 있더라고. 옛날에 애니메이션 애들 그 뭐야 만화 프로그램의 이름에 수리수리 마수리라는 제목으로 있었어. 그게 뭔지 알고 그래 했는가 모르겠어. 어쨌든 잘 이루어지고 깨끗하고 아주 성스럽게 잘 이루어지라는 말로 이제 입으로 많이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입으로 왜 이렇게 처음부터 입부터 하고 가냐? 우리가 이 천수경의 메인은 뭐라고 그랬어? 메인은 뭐야? 꽃은? 그렇지, 그렇지. 신묘장구 대다라니가 중간에 딱 있는데 이거를 하기 위해 이제 처음 이제 시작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이 다라니가 이제 성스럽고 이게 좋은 말이니까 그걸 하기 전에 이제 우리 절에 올 때 그 샤워하듯이 입으로 먼저 이거를 참회를 하고 깨끗하게 우리 보살님 올 때 이빨 닦고 오죠, 절에.
아니요.
<laughs> 이빨 안 닦고? 아, 일어나면 아침에 입 청소하잖아. 그런 것처럼 오는 동안은 나쁜 마음 안 먹죠. 이제. 자, 그래 이게 이제 정구업진언이란 말이에. 아까 저번에 할 때 오방내외 아니 재신진언 뭐라고 그랬어? 동서남부 가운데 해서 오방. 그러니까 공간을 지키는 우리의 그 신중님을 지키는 그거를 편안하게 하는 진언. 여기 나오는 진언이 진짜 많아요. 진짜 많은데 진언은 뭐고 다라니는 뭐라고 그랬어? 진언은 좀 짧은 거. 다라니는 뭐? 좀 긴 거.
긴 거.
그래서 신묘장구 대다라니라고 그러잖아. 그래서 다라니 좀 긴 거야.
대다라니.
그걸 하기 위해서 이제 앞에 이제 도량을 청소하는 거야. 제가 그 2003년도에 인도를 갔었었는데 2002년도인가 2003년도인가 그때 그게 성도제일이 가까웠었어요. 그때 되면은 달라이라마가 내려와요. 그러면 그 달라이라마가 내려오기 전에 일주일 또는 한 달 전부터 도량 청소를 해요. 근데 이 도량 청소가 빗자루 쓰레받기로 하는 게 아니고 티베트 스님들 수십 명 수백 명이 염불로 도량을 맑혀요. 그거를 각 그 성도하신 데가 어디야? 보드가야 대탑에 그 대탑 안에 이렇게 그 광장 같은 게 있거든. 거기 쫙 모여갖고 그 각 나라가 그거를 의식을 하더라고. 근데 티베트 불교 같은 경우 아직 밀교 의식이 그대로 남아 있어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보면 좀 이상한 거였어. 내가 이제 한국 사람이 보기에 막 신내림 같은 것도 해요. 근데 그게 의식 안에 들어있어. 우리 무당이랑은 좀 다른데 스님이 여럿이 이렇게 불러갖고 확 둘러앉아서 그 염불을 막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도량을 맑히는 의식이래요. 그게 아마 안위재신 진언의 한 파트이지 않나. 그 오기 전에 그 저기 성수로 다 이렇게 맑히고 그 진언을 한참 해서 27일인가 거진 한 달을 그 염불을 해요. 그러니까 달라이라마 내려오기 전에 도량에 있는 소위 말해서 잡신들 <laughs> 다 가라고 그거를 하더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저기 이제 뭐가 좀 시끄럽다, 가까럽다, 꿈 좀 잘못 꾼다. 그러면 무슨 진언? 오방내외 아니 재신진언.
오방내외 아니지신 오방내외.
우리가 지금 신묘장구 대다라니 하기 전에 우리가 약찬게도 하는데 좀 내가 시간이 된다 하면 약찬게를 하고, 우리가 저기 뭐야 뭐 저기 도량 아침에 일어나서 우리 노스님은 항상 약찬게를 켜놓으셨는데 아마 짧게 한다면 오방내외 아니지신진언 아주 편안하게 하는 이 재신진언을 해야 돼요.
신묘장구 대다라니.
자, 이 지신이 어제 저번에 뜻이 뭐라고 그랬어? 나무 산만다 못다나 옴 도로도로 진미사바 원만하게 높으신 분에게 귀의합니다.
옴 도로도로 진미사바하.
성스럽고 밝음이 이루어지십시오 하고 이제 사바는 이제 확실히 알죠. 그러니까 이제 나무는 뭐라고 그랬어? 귀의합니다.
귀합니다.
돌아갑니다. 존경합니다. 그 앞에 있는 나무 대비 관세음 하면 누구를 귀의해?
관세음보살을 귀합니다.
관세음보살님이에요. 나무 대세지보살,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아미타불 하면 나무에서 아미타불을 귀의합니다.
부처님을
그래서 우리 영단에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그 염불을 하잖아요.
합니다. 아미타.
그게 그 나무가 누가 우스갯말로 남의 아버지라 하던데. <laughs> 그러니까 나무 남의 아비지 이렇게 해서 그걸 줄여서 나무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맞아요. 누가 그랬어?
<laughs> 막 웃는 사람으로 하는 말이야.
남쪽에는
그러니까 나무는 귀의합니다.
그래.
존경합니다. 목숨을 바쳐 귀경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이게 나무가 굉장히 좋은 뜻이에요. 예전에 저 북가주에 있을 때 그 아이 이름을 나무라고 지은 거야. 그래서 내가 그 보살한테, 보살님이 불자여서 나무라고 지었어요. 그건 아니래. 자기가 알고 나서 보니까 그게 불교 용어였는데 자기가 원래 나무를 굉장히 좋아한대. 그래서 애 이름을 나무라고 지었다는 거야. 그리고 그 보살도 되게 특이한 게 남편은 김씨고 본인은 이씨야. 그래서 걔 이름이 김이 나무야. 자기 성도 넣어야 된대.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이야기하면서 이 나무라는 뜻이 우리 불교에서 그렇게 좋은 뜻입니다. 아유 스님 제가 그런 뜻인지는 모르고 그냥 나무 나무 해서 그냥 좋아갖고 나무라고 했습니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 나무가 굉장히 좋은 말이에요. 우리가 지심정례 공양 하고 했잖아. 그래서 지심, 내 목숨을 다 바쳐서 그런 뜻을 다 함축하고 있는 게 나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 천수경 하다 보면 나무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죠? 그 나무가 추리가 아니에요. 원래는 나마스테라는 그 인도의 인사말 보면 나마스테 그렇게 얘기하잖아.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인사말이 뭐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그래서 안녕, 편안한다라는 말을 우리가 인사로 하는데 이 인도라는 나라는 당신을 존경합니다. 당신을 귀의합니다 하는 말이 나마스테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나온 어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나무가 그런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그래서 원만하고 높으신 분께 귀의하는데 그 성스럽고 밝음이 다 이루어졌어. 이 성스럽고 밝은 분이 누구야? 그렇지, 그렇지. 모를 거 없어. 그냥 답은 주인공은 관세음보살님. 그래서 우리 들어왔을 때 관세음보살님의 여러 이름도 있고 뭐 관인이라고 그러고 아까 보면 나무대비 관세음, 나무대세지 이게 다 이 관세음보살님의 별명이야. 여러 가지 이름으로 이제 관세음보살님이 그거를 다 포함하고 있는 말들이에요. 그 대세지 보살은 우리가 법당에 가면은 가운데 부처님이 아미타 부처님이며 양쪽에 누가 온댔어?
관세음보살 대세지.
관세음보살님이랑? 그렇지. 가운데 석가모니 부처님이 계시면 양쪽에 누구랬어?
관세음보살.
아, 했잖아, 관세음보살님은.
몰라요.
보현보살, 또 문수보살. 이렇게 원래는 석가모니 불이 가운데 오면 양쪽에 있는 보살을 협시보살이라고 그래. 협시. 어깨를 나누고 있는 보살님이. 그래서 아, 스님, 이 절에 가면 여기를 뭐라고 부릅니까? 하고 들어갈 때 이제 보면 대웅전 이렇게 써 있잖아. 대웅전은 들어가면 누가 있겠어? 그렇지. 성 웅자가 수컷 웅자인데 큰 웅자고 그래서 석가모니의 다른 이름이에요. 그래서 대웅전, 관음전 이렇게 돼서 뭐가 들어있겠어? 비로자나전 하면 누가 있겠어? 그렇지. 그 다음에 아미타전 이렇게 했으면 아미타불이 있는데 들어가면 아 근데 그걸 못 보고 들어왔어. 못 보고 들어왔어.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 그러면 양쪽에 있는 부처 보살님이 누구냐에 따라 달라져요. 왜 또 다른 구분하는 말하면 수인이야. 그러니까 손 모양이 이렇게 하고 있냐. 요거는 무슨 부처님이겠어?
비로자나.
그렇지. 이게 천지인이야. 이렇게 해서 이 비로자나 부처님. 비로자나 부처님이 협시보살이 딱히 없어요. 비로자나 부처님이 계신 곳에는 보통 비로자나불 혼자 계세요. 그리고 이제 석가모니 부처님은 이러고 있어. 그지? 이러고.
최고다.
누가? 하나 내놔라. <laughs> 하나 내놔라. 그렇게 얘기한다고 하더라고. 이게 다 이걸 수인이라고 하는데 수인에 따라 부처님이 구분이 되고 또 양쪽에 있는 보살님은 타고 있는 비행글에 따라 또 문수보살님은 무슨 비행글을 타고 있겠어? 사자 코끼리 중에 뭐겠어? 코끼리. 문수 뭐야? 지혜. 그렇지. 그러면 사자야 코끼리야?
코끼리.
코끼리요. 사자지. 문수는 지혜니까. 그 다음에 보현은 뭐야? 둘 중에 하나인데 못 찍어. <laughs> 어? 보현은 뭐야? 보현보살은 행이잖아. 움직이려면 뭐가 있어야 돼? 빨랑빨랑 잘 움직이는 비행기를 타고 다녀야 돼. 그 당시에. 뭐겠어? 코끼리. <laughs> 내가 코끼리냐 사자냐 했는데도 그거를 못 맞추네. 그래서 <laughs> 앞에 말을 했는데 뒤에서 앞에 말을 까먹은 거야. 그지? 내가 옛날에 객관식에 내간이 문제를 준 것도 아니고 두 개인데 하나를 이래 맞췄으면 하나는 맞춰야지. <laughs> 안 그래요? 자, 그렇게 문수보현은 석가모니 부처님을 가리키는 이제 상징이에요. 자, 그 다음 이제
저희는 지금
우리 법당의 부처님은 어떤 순으로 올라와 있겠어요?
인기 순으로 올라와 있어. 인기 순으로. <laughs> 요새는 한국에 가면 석가모니 부처님인데 원래 어떻게 돼 있냐면 한국에 가면 요새는 석가모니 부처님이 있고 이쪽에는 관세음 보살님이 있고 이쪽에는 지장보살님이 있어. 한국 가서 보세요. 요새는 대부분 그렇게 돼 있어. 그게 소위 말해서 인기 순이에요. 우리나라 전통불교 안에서 제일 많이 읽혀지는 보살님이 뭐겠어? 관세음 보살님이야. 그 다음에 뭐겠어? 지장보살님이야. 원래는 그게 법도에 맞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 한국 사람들의 전통 안에 이 남아있는 것들이 좋아하는 부처님과 좋아하는 보살님을 부르다 보니 보살님은 사실 다 같아요. 모양을 달리하고 있어서 그렇지 전공이 좀 달라서 그렇지 다 마음으로 우리가 같이 신앙하는 대상은 같은 부분이야. 이거를 구분하는 건 누구야? 우리 중생이지. 자, 그러면 이제 오늘부터 해야 되는데 12시 다 됐는데 하나만 하고 갈게. 개경계. 개경계가 뭐겠어?
개경계 무상심 경전을 펼치는 거.
경전을 피는 게송. 자, 우리가 이 천수경을 펴야 되나? 근데 이 개경계는요, 아까 내가 지장경을 읽을 때도 개경계, 금강경을 읽을 때도 개경계.
피는 거, 피는 거.
왜 개경계야? 경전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 경전을 들어가는 이 개경계 안에 있는 나머지 게송이 무슨 뜻이냐면, 내가 너무너무 힘들게 이 경전 인연을 받았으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경전을 피는 거. 개경계 무상 심심이요.
그런 거로 이 개경계가 시작이 돼요. 이 경을 피는 경전 말입니다. 계속 경을 피는 게송. 그래서 요거를 천수경을 읽을 때, 금강경을 읽을 때, 화엄경을 읽을 때, 법화경을 읽을 때도 다 항상 이거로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 개경계 정도는 외워주셔야 돼. 내가 이제 목탁을 치면서 경 시작하기 전에 개경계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겁난조 아금문경 득수지 원의 열애의 진실의 하고 여시아문 들어가는 거야. 또는 다른 경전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자, 뜻을 한번 봅시다. 무상 심심 미묘법, 가장 높고 가장 깊으며, 무상은 가장 높고 심심은 가장 깊고 미묘한 법이 이 미묘한 법을 이제 피겠다 이런 뜻이야. 그지? 무상, 무상 항상 높고 제일 깊으며 이 미묘한 이 법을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경전을 대하는 마음이에요.
여기를 그 한국글로 번역이 됐으면 좋았는데 여기
그러니까 그거를 어디 한글이 돼 있냐면, 자, 페이지 뒤에를,
응, 그러면은 그거를 보고 더 알 수가 있다고.
그지?
39페이지?
39페이지. 예.
그래야만 더 빨리 더 알아들을 수가 있다 이거지.
우리 자성월 보살님 절에 다닌 지가 몇 년 됐지?
엊그제 됐어.
<laughs> 절대로 40년 됐다 소리 못한대. 어디 가갖고. 자, 개경계 이렇게 나오잖아. 경을 피는 처음으로 시작하는 게송이에요.
위 없이 깊은 여기 있잖아.
위없이 심히 깊인 미묘한 법.
그게 뜻을 알아야지 뜻을 알자는 거지.
그러니까 가장 높고 가장 깊으면 미묘와 부처님의 법을 백천만겁 난조. 이게 뭐겠어? 백천만겁, 100번, 1000번, 10,000번의 겁을 지나도 만나기가 어려워.
부처님 법.
그게 부처님 법이에요. 이제 이런 말 있잖아. 손바닥에 천 세계에 있는 흙을 요 올릴 확률로 인간으로 태어난대. 손바닥 확률로. 그런데 부처님 법 만나기는 요 정도 확률인데 정법 만나기는 요 손가락 끝에 있는 확률이래. 전 세계의 흙을 손바닥에 뿌렸을 때. 그러니까 얼마나 제대로 된 법을 만나기가 쉽고 어려워. 어렵다. 그러니까 1000번 10,000번 지나도 만나기가 어려운 이 법을, 이 법을 그 다음 뭐해? 그 다음에 개성에 백천만금 지난들 어찌 만나리 이렇게 해석이 됐지만 원래는 아주 1000번 10,000번 이렇게 지나도 만나기 어려운 이 법을, 자, 뭐 그렇게 해서 아금문경 득수지. 제가 이제 듣고 받아 진입니다. 제가 이제 보고 듣고 진이오니 원해열의 진실의 원하 옵건대 부처님 진실한 뜻을 알아주소서. 알아지이다. 얼마나 게송 뜻이 좋아요. 그죠?
네.
내가 위 없이 높고 깊은 이 미묘한 법을 백천만겁 만겁을 지나도 내가 만나기 너무 어려운 이 법을 제가 이제 보고 듣고 진이오니 원하옵건대 부처님의 진실한 법을 뜻을 알고자 합니다. 알았으면 합니다.
아이고, 이 뜻을 알아야지.
이것이 개경계 천수경 처음에 나오는 뜻이에요. 여러분들이 이 확률적으로 봐도 굉장히 어려운 법을 만나서 여기 오셨으니까 올 시작을 했으니까 박수 한번.
진짜 부처님 법법을
자, 정구업지는 수리수리 말수리 술수리 사바 오방내외 아니 재신지는 나무 삼만다 못다나 남도로도로 진미사바 개경계 무상 심심 미묘 법 백천만금 난조 우 악음 문경 득수지 원해 열애 진시의. 아, 뜻을 배우니까 그 구절 하나 세우니까 막 머리에 뜻이 떠올라요?
예, 아주 떠올라요.
Are you sure? <laughs> 아우, 막 그냥 이제 경을 이제 이 펴가지고 내 마음에 온 심력을 다하여 내가 이 뜻을 이 천수경 경전을 배우고자 하는데 이런 마음으로 내가 진짜 만나기 어렵대.
<laughs> 질끈질끈하게 떠올라요. 맞아요.
내가 니를 만나기도 없고 재아를 만나기도 어려운데 부처님 저처럼 좋은 법을 만난 이 시절 인연에 내가 이 천수경을 뵙고자 합니다.
맞아요.
간절한 마음으로 이 경을 피는 게송이 이제 개경계예요. 그래서 요거는 다음 주까지 외워오세요. 자, 개경계는 요 네 개, 요 네 개.
네.
뭐 외우라 하면 수선지는 눈이 동그래. <laughs> 외운다는 게 너무 어려운 거다. 해봐. 개경계, 무상, 심심, 미묘, 법, 백천만금, 난조, 우, 악음, 문경, 득수지, 원해, 열애, 진실의. 이게 그거라. 그 다음은 또 달라. 이제 이 계법은 이 법에 대한 창고를 이제 여는 게송이야.
이제 달라요. 여는 거야. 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 이제 이 다라니를 하기 전에 뿌리는 게 많아. 뿌리는 게 많아. 이제 관세음보살님을 찬탄을 하지만 거기에 앞서서 이 천수다라니를 하는 이 좋은 법을 만나는 이 마음, 인연법을 만난 이 마음가짐 얼마나 고맙고 감사하고 이 도량 맑혔지, 입 맑혔지, 인연에 대해서 감사함을 이제 하고 이 천수경을 시작을 됩니다. 오늘까지 한 뜻은 알겠어요? 여기 어렵지는 않죠?
네.
천수경이. 이때까지 천수경이 어려워서 못 배웠나?
아니.
아니, 그건 그때도 했죠. 그냥 똑같은.
스님이 설명을 안 해서 못 들었죠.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
<laughs>
내가 천수경을 벌써 두 번째라고 얘기를 했거늘.
다 잊어먹었지.
그러니까 이제 이 천수경을 하면서 뜻, 사실은 저희가 천수경을 외울 때는 뜻을 생각하고는 안 외워요.
그걸 다 모르네.
그렇지만 우리가 그 경전을 외우는 이유가 물리가 터진다고 그래. 이제 자꾸 읽으면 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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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으면 그 교리가 터져요. 아, 그 경지를 어떻게 말해야 되는지.
맞아요.
어쨌든 백천 번, 아까잖아. 백천만 번, 100번, 1000번, 10,000번 그렇게 읽으면 뜻이 이렇게 아금무경 두수지 하면 아 그래 이게 내가 이거 이렇게 이게 진실한 뜻이 딱 이게 딱 온다니까.
알게 돼.
해석 필요 없이. 근데 우리가 그런 물리까지는 힘들고 어쨌든 그런 마음으로 천수경을 끝까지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개경계를 배워서 이결 노래 삼아 개경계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급 난조우 악업 문경득수지 원해 열애 진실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백천만급 난조우가 사실 일반 하면 너무너무 좋아요.
그 뜻을 들으면 좋아. 맞아요.
백법, 천겁, 만겁을 지나도 만나기가 어려운 여러분들의 인연이 그런 인연이 아니겠어요?
만나기가 힘들어. 만나기가 힘들어. 맞아요.
그죠? 경전을 만나는 인연도 그렇지만 여기 이 법당 안에, 보리사 법당 안에 다 이 시간, 요 시점에 여기 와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부처님을 법을 이렇게 배우는 그 시간이 얼마나 소중하고 감사한 거를 이 개경계 개송항에 다 들어와 있다는, 그죠?
예.
감사하죠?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불법 해주셔서.